兄貴今忙しいのに私なんか電話してもいいのかな、まいってきまして。お兄ちゃん。
아, 메스카키짱.
今、바쁩니까?
아, 지금 새로운 사업체 구경 좀 하고 있어.
저 조금만 질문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우리 오늘 8시 코이 레스토랑 오픈이 아닌 겁니까?
아, 이게 8시에 오픈하기보다 이거 일단은 파이트 클럽으로 오픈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응!
그래서 아마 그 전에 한번 모여서 할 것 같아요.
응!
일단 좀 사업체 둘러보고 내가 연락을 드릴게, 바로.
응! 응, わかった. 아, 그리고 혹시 메이드 더 안 뽑냐고 주위에서 막 전화합니다.
아, 그래요?
응!
메이드 좀 더 뽑긴 해야 돼. 지금 메이드 인재가 메스카키짱 말고 없어.
응! 응, わかった. 한 명이 메이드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한 명이. 근데 그 메스카키짱 아니다 싶으면은 에둘러 보내야 돼. 내가 저번에도 그 메이도 하겠다는 사람 왔는데 아주 그냥 프로식이 없어.
아, 응. そうなの?
그런 거는 그 메스카키짱이 보기에 아니다 싶은 거는 그냥 단도리 쳐야 돼요. 그냥 아니다 하고 이제 딱 쳐내야 돼.
응, わかった.
그러면 또 뭐 괜찮은 뭐 지망생 있으면은 제 연락처 알려줘요.
응, わかったよ、社長。
오케이, 그럼 이따 연락 줄게요.
はーい。
はい、もしもし。
赤コンさん。
はーい。
社長한테 전화해봤습니다.
음, 뭐래요?
메이드 더 뽑는다고 합니다.
아,じゃあ, 언제 가면 돼? 나 면접 보고 싶은데.
지금 당장은 오늘 파이트클럽도 해야 되고 조금 바빠서 일단은 약간 메이드 자질 없어 보이는 사람은 제 쪽에서 컷하라고 하셨는데
나 카코인 어떤 거 같아? お姉ちゃん。
今めっちゃ可愛いと思っているけど、一つ質問があるよ。
うん、うん。何ですか？
メイド로서의 자격?
자격?
가능합니까? 약간 いろいろちょっと恥ずかしいことも言えますよ。
例えば、例えば？
여봉봉 노래를 노래하거나 무릎 위에 앉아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あー、全然大丈夫。できる、できる。
아, できるできる。
座る、座るね。あ、もう何でもするから。
うん。あ、でも、そんな必要は多分ないと思うよ。社長が、スキンシップとかそういうのはダメだってみんなに言ってたんだから、もしも覚悟ができているのか、そういうのが大事なものではないのかな。
うん、うん。あー、大丈夫です。
大丈夫？
頑張ります。とりあえず面接行きたいので、
今は、社長忙しいから、でも、うん。
そう、私もやってることあって、後で10時頃明日でもいいから、4 時までずっと。
うん。私は日本語で喋っても全然いいけど、私の脳の中の人たちが、この会話何って言っているから、あ、うん、わかった。
うん、うん。あ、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알겠어。
아카코상, 궁금한 게 있습니다. 머리 스타일 바꿀 수 있습니까? 아니, 나 마지막으로 본 아카코상 머리랑 지금 다릅니까?
나 지금 굉장히 예뻐졌어.
아, 綺麗になった 예뻐졌습니까?
어, 완전 이뻐졌거든? 이따 한번 봐봐.
그러면은 나중에 괜찮은 사람 있다고 얘기하겠습니다.
알겠어, 고마워. 이따가 연락 기다릴게.
はい.
ミスガキちゃん。
はい。
何が好き？
やめてよ、それ。お客様に言うべきなんでしょ、それもう。今はやりたくないよ。
オッケーオッケー、알겠어。
うんうん。入ってもいいの？はい、カコさん。はい。여기 있었습니까?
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시작한 거야?
자, 관련자 아니면 다 꺼져.
네.
관련자 아니면 다 꺼져. 영업 안 해. 다 꺼져.
아, 이거 괜찮아?
うん、いいと思うよ。めっちゃいいじゃん。
배경 괜찮아?
응.
멋있지, 멋있지?
면접 보러 왔습니까?
아니, 근데 지금 잠깐 들러러 왔는데 면접 보기에 다들 너무 바쁜 것 같아서.
바빠 보입니다.
고급진 느낌.
이따 끝나면 나 말 좀 전해줘.
아깝다요.
아리가또. 그럼 또 봐, 언니.
안녕하십니까, 언니짱?
가키짱.
응.
오늘 일할 준비가 된 거지?
はい. 근데 오늘 파이트클럽 아닙니까?
아, 라운드 거래 있다가.
왜 라운드걸 해본 적 없습니다.
아이, 가키짱 다 할 수 있어.
아깝다요, 오실 때.
메스카키짱.
はい.
이따가 그 메이도들 몇 명 이제 그 연습생도 올 거거든요.
한다는 거지?
그 메이도들 조금 그 가키짱이 우리랑 같이 오래 했잖아, 일을.
네.
그러니까는 좀 뭐랄까 그 리더야. 메이도의 그 실장 리더.
아깝다.
교육 톤, 뭐 서비스 정신 이런 거 좀 교육 좀 하고.
그래서 지금 레스토랑에 필요한 게
뭐 좀 부탁해요.
아깝다요. 교육 커리큘럼 라운딩걸도 해야 된다는 말이 있고 너무 할 게 많은데요? 찾아야 할 것도 많고 뭔가 이게 판 들고 있는 거 없나? 빡 이가?
가키짱.
はい.
저 나한테 1,000만 원 청구해봐요. 그거를 그 오는 애들 복장 세팅 그런 거 가키짱이 책임지고 끌고 와가지고 복장이랑 다 세팅시켜.
이런 옷을 입히라는 겁니까? 근데 옷은 프리미엄 옷장 필요할 텐데요.
어? 프리미엄 옷장도 필요해.
제가 입고 있는 게 프리미엄 옷です.
한 명당 한 장이 아니면 다 같이 들어가야 돼.
한 명당 한 장이고 한 번 들어가면은 다시 못 들어갑니다.
아니면은 메스카키짱은 이 복장인데 그 아닌 애들은 일단 쌈마이로 대충 보급형으로 입혀. 나중에 그 오빠들한테 받아야지 뭐 입장권은.
가키짱. 이거 데리고 가면 돼.
양양양상.
네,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옷장 어떻게 있습니까?
없는데.
자, 일단 아까 했다요. 그래. 일단은 옷가게부터 같이 가볼까요? かわいいじゃん.
응. 괴로워 보입니다. 大丈夫?
네.
제가 교육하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제가 뭘 교육해야 될지 저도 잘 몰라서.
네.
일단 저는 고수주인 사마라고 하지만 주인님이라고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양양상은 섹시하니까 그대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은 일단 그래도 손님 앞에서 항상 밝은 미소로 おかえりなさいませ 고수주인 사마 어서오세요 주인님. やってみましょう.
와, 선배님 대단하십니다.
아니요, 아니 근데 저도 잘
아, 어떻게 이렇게 잘하실 수가 있지? 선배님이 대단하시네.
아리가또. 그럼 한번 잔잔하게 어서 오십시오 주인님 해보는 거 어떻습니까?
어서오세요 주인님.
아, めっちゃかわいい. 큐브 신나! <laughs> 죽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까지 샀지 않습니까? 여기 해야 합니다.
네.
이거는 일단 저만 하는 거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연습해두면 어떻겠습니까?
어떤 거요?
양양상!
はい.
何が好き?
チョコミントよりも
いや、めっちゃ上手じゃん。十分十分.
自分ですか?
혹시 노래하라고 들었습니까?
아, 노래요?
はい. 고봉상, お兄ちゃん.
어.
양양상 노래도 합니까?
아, 뭐 노래가 자신 있나?
아, 저 잘 못 부릅니다.
에? 야, 너 목소리 이거 왜 이래? 이거 교육 안 됐네 이거?
잘 못 불러요.
그렇지. 잘 못 불러도 그 또 어수룩한 매력이 있어. 한 소절만 <laughs> 들어봐도 될까?
여봉봉이나 귀요미송이나 그런 거 좋겠습니다.
여봉봉 아주 좋겠는데?
뻥뻥뻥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뻥뻥뻥 우리 여봉 여봉.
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 메스카키짱 어때? 뭐 가능성이 좀 보여?
めっちゃ可愛いよ.
돈 못 받았어. 청장 죽었어.
약간 어?
아, 그러면
가오 빼라고. 가오.
아, 여보세요?
어, 통화할 때도 그렇게 해. 이건
네, 말씀하세요.
어, 유지해.
お兄ちゃん 여자를 패면 안 됩니다.
난 여자도 패.
怖いやべえよそんなことしちゃダメだよ.
난 여자만 패.
그건 더 쓰레기입니다.
네.
そんなのダメだ. おいおい. お兄ちゃん.
아, 메스카키짱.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아, 예, 뭐예요?
저희 메이드들한테 음료라던가 인사 같은 거 교육시킬 때 주문 어떤지 한번 봐줄 수 있습니까?
예. 아마 음식은 종류가 하나일 거고, 그리고 우리 메이도 카페는 아쉽지만 커피는 안 팔아요. 저희는 어른들의 음료를.
아, 아, 어른들의 음료라면
맥주랑 위스키 두 종만 팔거든요. 판매 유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료 주문 사케, ビール 시키신 분에게 シャカシャカふわふわ好き好きモイモイキュ 해주면 어떻습니까?
아, 좋죠. 그런 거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런 거.
씨발, 이거 아니 맞나?
고정 멘트로.
고정 멘트 준비하겠습니다.
예.
나니 나니 연다노니 나니?
아, 안녕하세요. 저 면접 붙어서 가키짱이 꾸며주신다고 해가지고.
아, 코코모.
저도요.
우유. 자, 그럼 양양상, 클랑상, 어린상, 고치니 사모님은 왜 오셨습니까?
여기 면접 본다고 해가지고.
아, 메이드 면접 보러 오셨습니까?
뭐요? 목소리가 이게 하루 몇 갑 펴요?
에? 아, 저 담배 안 펴요.
아니, 메이드 보이스.
뭐야, 이 난쟁이는. 이거 누구예요?
내 이 대표야!
어이. 사모님. 사모님, 우리 멘트 조금만 해볼까요?
좋아요.
손님은 어떤 외모를 가진 사람이 올지 모릅니다. 손님한테 무리한 말 하면 안 됩니다.
근데 가키짱 혹시 야이새끼야도 안 돼?
그렇지, 그거 장착해야 돼.
뭐라고요?
야이새끼야도 안 돼?
그런 걸 좋아하는 손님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안 되지 않겠습니까?
아, 기본적으로는 안 되는구나. 알았어, 알았어.
자, 교육받은 거 한번 해볼까요? 클랑말랑사? 양양 어서 오십시오. 고주진 삼아. 이요, 고마워요.
하시면 됩니다, 사모님.
양양상 죽으면 안 됩니다. 하이, 그럼 우리 술 같은 거 판다고 합니다. 비르랑 위스키라고 했으니까 위스키 주문하신 분에게 はいご主人様 주문하신 술 나왔습니다. シャカシャカふわふわ好き好き 오이 오이 뀨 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주인님 왔을 때는 냥냥 어서 오십시오 ご主人様. 다들 한마리 빨리 하면 안 됩니다. <laughs>
냥냥 ご主人様.
사모님 大丈夫なの?
シャカシャカふわふわ好き好き
大丈夫かな?
ご主人様 맛있게 드세요.
한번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 大丈夫なの? 가끔 우리 진상 손님도 올 수 있습니다. 진상 손님 왔을 때 대처 잘할 수 있습니까?
총으로 쏘면 되나요?
다메です. 최대한 폭력 없이.
주인님 안녕하세요. シャカシャカふわふわ好き好き.
왜 자꾸 재래시장 느낌이 남으니까?
おいしくなれ。
왜 모니짱. 사모님은 조금 괜찮은 거 같습니까? 교육해도 안 달라지면.
제가 매로 좀 교육할게요. 사모님.
어.
따라와요.
나 왜?
가키짱. 다시 한번 확인해봐요.
자, 사모님. <laughs> 何があったの? 자, 우리 사모님 한번 해볼까요?
ご主人様 술 한 잔에 1억ですね. 청구하겠습니다.
후아후아 피아피아 미라클 뿅. 아이고 음료상 오이시쿠나레.
아, 지금 손님 데리고 오고 있어? 데리고 와서 그 지하에서 그 다 세팅할 사람
우와 씨발.
욕하면 안 됩니다.
뭐야?
사모님 나와.
아니 이게 들려?
양양상.
여기서 공부를 해야겠다.
만약에 손님이 왔는데 아 이게 뭐야 음식 개맛없잖아. 네가 메이드야? 야 음식 다시 해와. 이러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잠깐만 잠깐만.
좋다 좋다.
어이 어이.
저 우리 지금 메이도 몇 명이야 총? 안타깝지만 메이도들이 다 메이도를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생존이야. 서바이벌이라고.
그래요?
지금 메이도 지망생들이 꽤 많아. 진짜 막 손님한테 막 안 좋은 소리 듣고 이러면은 바로 평판 깎이면 바로 잘리는 거예요.
아,
나로호. 아.
아니키짱 뭐라 그러셨어?
이거 메이드 성과제래. 너무 좋다.
너무 좋다라니
너무 좋다라니. 손님 언제 와요? 빨리 잘리고 싶은데.
미안해요, 미안해요. 우리가 이제 내일 메이도 카페를 이제 제대로 오픈을 할 거예요. 내일부터 좀 정식으로 이제 돈을 좀 지급.
이끼씨. 이끼씨 대기만 3시간이었어.
아니 그거는 홍보 행사니까.
너무 각박하잖아.
아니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될 일이 아니라니까.
大丈夫だよ。
아니 하나 씨는 뭐 하시는 분이에요?
카나사 완전 인재입니다.
아 그래? 그럼 뭐 잠깐 이렇게 뭐
40! 오니짱 이거 40 혹시?
아 49 비즈니스 です.
오케이. 어서 오십시오. ご主人様.
이마마데 지금까지 교육한 사람 중에 최고입니다.
혹시 한 대만 때려볼 수 있나?
미쳤습니까 오니짱!
아니 이게 다 또 이런 수요가 있어요.
아니 알고 있지만 오니짱 이게 무슨 뜻입니까?
확인해야 돼 이거.
이런 거
실례시마스.
아우. 괜찮네 괜찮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